갑자기 이제 9절에서부터 12절까지가 갑자기 히스기야 이야기를 하다가 갑자기 북이스라엘 이야기를 나오는 거죠. 북이스라엘은 이미 17절에 17장에서 다 다뤘는데 또 다시 갑자기 북이스라엘이 나옵니다. 그 이유는 뭐냐 그러면 히스기야의 축복과 북이스라엘의 멸망을 대조시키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9절에 히스기야 왕 곧 4년, 왕 4년 곧 이스라엘 왕 엘라의 아들 호세아 7년에 앗수르 왕 살만에셀이 사마리아로 올라와서 에워쌌더라. 3년 동안 궁궐을 이렇게 사마리아 성을 에워쌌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당시에 그 전쟁들은 상당히 많은 경우에 직접 성을 함락시키는 경우보다는 에워싸서 몇 년 동안 버티다가 굶어 죽게 하는 전투 방법이 많았었습니다. 그럼 이제 이 사람들은 에워싸면 어떻게 되느냐? 그냥 성 밖에다가 이렇게 텐트를 치고 살아요. 그리고 그 사람들은 그냥 일상적인 삶을 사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텐트 치고 사니까 거기서 농사도 지어 먹고 또 여러 가지 평범한 그런 삶을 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뭡니까? 시간은 절대적으로 성을 에워싼 사람들 편이죠. 시간을 거기서 바쁠 것도 없고 그냥 일상을 살아버리니까. 그래서 거의 이스라엘 사람들, 이스라엘을 점령할 때 여러분 이스라엘 가보면은 그 아주 요새들이 많아요. 이렇게 깎아지르는 듯한 절벽들이 많기 때문에 그 절벽 위에다가 성을 쌓아버리니까 도무지 쳐들어갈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런 데는 거의 대부분 이렇게 성을 에워싸서 이렇게 아사시켜서 죽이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3년 동안이나 했습니다. 10절에 3년 후에 그 성이 함락되니 곧 히스기야의 6년이요 이스라엘 왕 호세아의 9년이라. 그러니까 호세아 왕의 9년, 근데 히스기야의 6년. 히스기야는 남유다 왕이죠. 남유다 왕이 즉위한 지가 6년, 그 다음 이스라엘 왕 호세아가 즉위한 지 9년에 사마리아가 이제 함락이 됩니다. 그래서 앗수르 왕이 이스라엘을 사로잡아 앗수르로 할라와 고산, 하볼, 하숙가와 메대 사람의 여러 성읍에 두었으니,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도 어떻습니까? 전부 다 잡아다가 그 앗수르 그 지역의 곳곳에다가 구석구석에다가 사람을 분산시켜서 거기다가 던져놔 버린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어떻습니까? 다시는 이스라엘로 자기 고향으로 돌아올 마음이 없다니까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중국에도 유대인들의 집촌이 있어요. 지금도 그들은 지금도 성경을 읽고 지금도 유대교를 이스라엘 복장을 하고 다닙니다. 중국 안에 아주 소수민족으로. 그러니까 근데 사람들이 그 유대인들이 언제부터 중국 안에 살았는지 몰라요. 그 역사의 시작은 모르는데 아주 고대에서부터 이스라엘 사람들이 딱 자기들만 집성촌이 있는 거예요. 집성촌이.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그 추측과 상식으로 알기는 이때 다 그렇게 뿔뿔이 흩어진 사람들 중에 한 부류다라고 대부분 그렇게 얘기해요. 왜냐하면 역사적인 사실이, 역사적 자료가 없으니까. 근데 그들은 고대에서부터 그냥 살았어요. 중국 안에. 참 이스라엘 사람 대단한 게 뭐냐면 그 오랫동안 살면서도 자기들끼리만 집성촌을 형성하고 자기들끼리 유대 전통의 옷을 입고 살아요. 희한하죠? 중국에 그래서 그러니까 중국이라는 게 어떻습니까? 바로 중국을 넘어서 한 발짝 딱 넘어서면 어때요? 곧바로 이렇게 아수르나 페르시아 이런 지역, 이란, 이라크 지역 이런 지역이 나타나기 때문에 그러니까 뭡니까? 중국의 사막된 거잖아요. 사막되는데 그 지역까지 왔었을 거라는 생각을 다 하는 것이죠. 그만큼 이 앗수르 왕이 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아주 그냥 다시는 회복하지 못하도록 흩뿌려 버렸습니다. 흩뿌려 버렸어요. 그럼 중국이란 나라가 완전히 천의 요새거든요. 천의 요새. 중국은 함부로 쳐들어갈 수가 없도록 이렇게 다 이렇게 사방이 이렇게 둘러싸여 있어요. 역으로 자기들도 나가는 게 힘들지만 맨 밑에 히말라야 산맥이 있어가지고 밑에 지역이 못 오고, 지금 그 다음에 이슬람 지역이 못 오도록 사막이 엄청나게 사막이 뚫어놓고 이슬람 지역이 못 들어오도록 그렇잖아요. 또 위에 몽골이 못 들어오도록 또 이렇게 만리장성을 쳐놨고, 그렇게 해가지고 사실 중국은 그 땅, 큰 땅덩어리가 외적이 침입하지 못하도록 이 항아리처럼 생겼어요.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 그러면은 이 앗수르 왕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얼마나 미워했던지 간에 그 중국 그 속에다가 집어넣어가지고 그게 얼마입니까? 그 사막을 절대 못 건너와요. 이 웬만해서는 사막을 못 건너옵니다. 그 군사적 원정을 하더라도 사막이 어려운데 이렇게 멀리 멀찍이 있다가 일반인들을 갖다 놔버렸으니 이 사람들은 다시는 이스라엘로 돌아가고자 하는 욕구가 사라져버렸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완전히 뿔뿔이 흩어져 버렸고 11절에 앗수르 왕이 이스라엘을 사로잡아 앗수르를 할라 고산 하볼 하수가의 메대, 이 메대가 어디냐 그러면은 그 제가 지금 말했던 그 중국과 그 이슬람의 경계 지역이에요. 그 지역이 메대라고, 메대. 그러니까 그 지역에다가 쭉 갖다 놔 버렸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12절에 이는 저희가 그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준행치 아니하고 그 언약을 배반하고 여호와의 종 모세의 모든 명한 것을 거스려 듣지도 아니하며 행치도 아니하였음이로더라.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남유다 북이스라엘로 나눠진 이후부터, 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나눠진 이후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너희가 하나님을 섬긴 적이 없다는 거죠. 한 번도 하나님을 섬긴 적이 없어요. 참 희한하죠. 하나님을 믿는 민족인데 한 번도 하나님 섬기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저희 교인들한테 적용이 된다 그러면 무서워요, 사실. 우리는 평생 교회 다녔는데 하나님께서 너는 한 번도 나를 예배한 적이 없다라고 이야기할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닐 것 같아요. 근데 그럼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북이스라엘의 이제 외국인의 사람들이 쫙 북이스라엘 오거든요. 사마리아로 와요. 사마리아로 오니까 사자가 나타나가지고 사건이 일어났잖아요. 사고가 일어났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아이고 사마리아에 있는 신이 노하였구나. 그러니까 이 여호와를 잘 아는 제사장을 데려오잖아요. 다시 포로로 끌려갔던 사람들 중에 제사장을 다시 데려와가지고 제사를 지내는데 어디서 드렸다 그랬습니까? 베델에서 드렸다고요. 거기가 뭐가 있습니까? 금송아지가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제사장들이 와가지고 그럼 내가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법을 가르쳐 줄게 하면서 또 금송아지 섬기는 법을 가르쳐요. 그럼 무슨 말이죠? 제사장 머릿속에 여호와를 섬기는 것을 이미 잊어버렸다는 거예요. 이미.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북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너희들은 도대체 나를 한 번도 섬기지 않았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아주 전통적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방식대로 섬기고 있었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이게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을 거역하고 있다고 생각지도 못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무서운 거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중인격을 갖고 있으면요. 이중인격을 갖고 있으면, 이중인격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요, 그래도 괜찮다니까요. 왜 이중인격을 갖고 있냐 그러면은 내가 이런 모습이 사람들 앞에서 욕먹을 것을 아니까 이중인격을 갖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중인격을 갖는 사람들은 강력하게 드라이브를 끌지 못해요. 근데 무식한데 일중인격은 어때요? 강력하게 드라이브를 끌면서 단체를 파괴시켜버린다고요. 그래서 원래 잘못된 신념을 가진 강력한 자가 진짜 무서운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강력한 신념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근데 뭘? 잘못된 걸로. 자기들은 그 역사상 계속 르호보암, 여로보암 이후에 지금까지 북이스라엘이 계속 이러한 신을 섬겨왔으니까 자기들은 이게 하나님을 섬기는 거라고 쭉 섬겨왔지만 그게 이미 잘못된 것이고 그걸 누구도 자기가 잘못했다는 걸 깨닫지 못하고 자기들은 열심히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지만 사실 하나님을 한 번도 섬기지 못했던 엄청나게 무서운 사건들입니다, 여러분. 엄청나게. 그러니까 내가 지금 교회를 안 나와. 내가 지금 술, 담배를 하고 있어요. 내가 성경을 하나도 보지 않고 있어요. 이러면 아, 내가 지금 하나님을 떠나 있구나 느낀단 말이에요. 느낀다고. 근데 이 사람은 교회에서 열심히 한단 말이에요. 근데 너는 아닌 거예요.
근데 누가 그랬습니까? 북이스라엘 전체가 다 그랬다고요. 전체가. 북이스라엘 사람들 중에 한 반은 그러고 반은 안 그러고 이게 아니라 전체가 다 그런 식으로 하나님을 섬겼다는 것을 여러분 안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지만 이게 아니라고 X표를 칠 수 있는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니라니까요. 한국 교회는 한두 명이 아니에요. 자, 봅시다. 13절에 히스기야 왕 14년에, 아까는 히스기야 왕 10절에 보니까 6년에 사마리아가 점령당하고, 그 다음에 사마리아를 점령한 다음에 자연스럽게 뭡니까? 다시 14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올라와서 유다 모든 견고한 성읍을 쳐서 취하매, 이제 이 산헤립이 왜 이제 참 우리 보면은 이 히스기야의 이스라엘과 남유다와 우리의 조선이 왜 그렇게들 비슷한지, 왜 이렇게 이스라엘과 우리 조선은 비슷한지 참 슬픔의 역사고 슬픔의 지정학적 도구입니다. 슬픔의 지정학적 도구예요. 여러분, 우리나라가 군사력으로 전 세계 6위입니다. 6위. 군사력 6위. 그러면은 옛날로 돌아가면은 16세기로 돌아가잖아요. 17세기 돌아가잖아요. 그럼 세계 군사력 6위면요, 우리는 아프리카나 동남아를 식민 제국으로 삼을 만큼 능력 있는 국가예요. 지금 우리나라가. 아세요? 전 세계 6위이기 때문에 16세기로 돌아가게 되면 전 세계 6위 군사를 갖고 있으면 아프리카에 한글말 쓰는 사람 많았을 거예요. 그만큼 우리나라가 대단한 민족입니다. 그런데 하나도 안 대단하게 느껴지잖아요. 왜냐? 군사력 2위 러시아, 군사력 3위 중국, 군사력 5위 일본, 그 다음에 태평양을 관장한 군사력 1위 미국, 1, 2, 3, 4, 5, 6등이 다 여기에 있어요. 하나도 안 놀라시는구나. 그러니까 여러분은 담대한 분이라고요. 저는 여러분 보고 엄청나게 담대하게 느껴지거든요. 뭘 해도 하나도 안 놀라는 그런 어마어마한 마음을 갖고 있어요. 군사력 1, 2, 3, 4, 5, 6위가 이 한국을 주변으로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군사력 6위라 그래도 세 발의 피처럼 보이는 거라고요. 제가 말하고 있는 게 지정학적 요소니까 이렇게 나쁜 나라가 어디 있어요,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잘 살고 있고 이렇게 군사력 강한데, 근데도 얘기야. 근데도 얘기해요. 왜? 전 세계 1, 2, 3, 4, 5, 6이 전부 다 한반도를 중심이기 때문에. 그래서 일본이 뭐라 하겠습니까? 일본이 조선아 비켜라. 우리는 어딜 칠 거다. 우리는 명나라를 칠 것이다. 우리는 청나라를 칠 것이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일본이 우리나라를 치는 것은 중국을 치기 위한 발판을 마련하기 위해서 조선을 치는 거란 말이에요. 여기서도 딱 맞습니다. 히스기야를 치는 이유는, 앗수르가 유다를 친 이유는 뭐예요? 애굽을 정벌하기 위해서 애굽을 치는, 남유다를 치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가만히 있다가 당하는 거라고. 가만히.
이 고구마 같이 생긴 이스라엘은 남과 북을 잇는 딱 조그마한 그 가운데 길이기 때문에 누구든지 애굽이 강대국이 되면은 애굽은 북쪽으로 올라가 가지고 제국을 형성하려고 하면 이스라엘이 지나고, 북쪽에 있는 나라들이 왕성하지만 애굽을 치려고 들어. 이곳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렇게 저렇게 거의 죽어가고 있는 형국이 돼버리고 말거든요. 그래서 이제 13절에 히스기야 왕 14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올라와서 유다 모든 견고한 성읍을 쳐서 취하매. 그러니까 이렇게 앗수르가 치는 것은 뭐냐면, 특별히 유다 견고한 성을 치는 이유는 뭐냐면은 애굽으로 가기 위한 발판을 마련하기 위해서. 그래서 어느 쪽을 치냐면요, 이 산간 말고 해변 라인을 따라 쫙 쳐버려요. 해변 라인을 칩니다. 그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해변이 가장 좋은 나라, 좋은 지역이에요. 해변이 가장 좋은 지역인데 해변 지역 중에 제일 좋은 땅을 누가 차지하고 있냐면 블레셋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블레셋이. 그러면은 이 앗수르의 전략은 뭐였냐면은 블레셋에다가 군대를 주둔하고 이 블레셋에서 베이스 캠프를 쳐서 애굽으로 들어가려고 지금 계획을 잡았는데 히스기야가 딱 블레셋을 잡아먹어버렸네. 히스기야가 블레셋을 쳐버렸어요. 그러니까 앗수르가 화가 나거나 위기의식을 느껴가지고 곧바로 치고 들어온 것입니다. 그래서 유다 왕 히스기야가 14절입니다. 라기스로 보내어 앗수르 왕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나를 떠나 돌아가소서. 왕이 내게 지우시는 것을 내가 당하리이다 하였더니 앗수르 왕이 곧 은 300달란트와 금 30달란트를 정하여 유다 왕 히스기야로 내게 한지라. 여기서 보십시오. 쭉 달려가 히스기야가 그냥 너무 한마디로 겁을 먹었어요. 그러니까 이 겁을 먹어가지고 자기 아버지가 히스기야 아버지가 계속 겁을 먹어가지고 앗수르에 조공을 바쳤잖아요. 조공을 바치면서 히스기야가 봤어요. 야, 이거 뭐 저렇게 조공 바쳐놓으니까 이거 우리 민족들은 쫄쫄쫄 굶고 정말 나는 아버지처럼 안 해야겠다 그랬는데 자기가 왕이 돼 보니까 어때요? 의리도 좋고 정의도 좋고 공의도 좋지만 살아나야겠다라는 생각이 있어가지고 찾아가가지고 앗수르 왕한테 머리 조아리면서 내가 잘못했습니다. 내가 잘못했습니다. 이렇게 나간 것입니다. 그러면은 좀 살려주면 될 건데 이 앗수르는 어떻게 했냐 그러면 그 자리에서 금 30달란트, 금 30달란트, 은 300달란트를 달라 그랬습니다. 그럼 금 30달란트가 여러분, 얼마인지 아시냐 그러면 금이 1달란트가 단위잖아요. 단위. 무게잖아요. 무게. 1달란트가 34kg예요. 1달란트가 34kg란 말이에요. 그럼 30달란트는 금 1톤입니다. 1톤. 예, 금 1000kg. 그러니까 그 자리에서 금 1000kg 달라는 거예요. 달라. 참, 이게 정말, 이건 강도지. 강도지, 이게 뭐, 금 1000kg 1톤이, 야, 그거 있으면은 정말 그냥 목회 안 하고 알아서 살 텐데 없네요, 그게. 금 1톤을 거기서 달라고 하니까, 예, 뭡니까? 히스기야가 가가지고 성전에 가가지고 금으로 도배한 거 있잖아요. 다 긁어 모아가지고 바쳤어요. 바쳤습니다. 여러분, 이럴 때, 그러면은 이렇게 하게 되면은 앗수르가 갈 줄 알았는데 더 포악해집니다. 더 포악해져요. 그러니까 저번에 제가 그 이야기를 드렸지만, 역사를 보는 눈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우리는 이 역사를 몇 가지로 보냐면, 첫 번째는 역사는 자꾸 환원된다. 환원된다는 거, 환원된다. 두 번째는 역사는 자꾸 점진된다. 점진된다. 환원된다. 점진된다. 이 둘 다 역사를 보면 미래를 어떻게 살 것인가를 알 수가 있어요. 알겠죠? 역사를 보면 미래를 어떻게 살 것인가. 그러면 물어볼게요. 자, 여기서 중요합니다. 물어볼게요. 예레미야가 바벨론이 이스라엘 남유다를 쳤을 때 예레미야가 이건 하나님이 우리에게 준 매니까 포로로 끌려가라 그랬어요. 포로로 끌려가라. 이것은 하나님이 주신 우리에게 벌이다. 항복해라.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제가 이거 설교할 때도 뭐냐면 우리로 말하면은 완전히 친일파예요. 완전히 친일파. 우리 나라를 조선을 팔아먹었던 그 칠적 이런 사람처럼 예레미야가 어땠어요? 항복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준 채찍이다. 채찍을 벗어나면 안 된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일본에 대해서 우리는 오케이 받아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왜? 역사가 그랬으니까. 근데 또 여기 히스기야를 보게 되면은 이렇게 항복해가지고 조공을 바치는 게 잘못됐어요. 그것 때문에 엄청난 고통을 당하고 다음번에는 그러지 않습니다. 그럼 물어볼게요. 외적이 침입했습니다. 외적이 침입했어요. 우린 역사를 알아요. 히스기야 역사도 알아. 앗수르가 침공했을 때 긁어가지고 전부 다 뒀는데 앗수르가 더 포악해가지고 남유다가 더 힘들어졌어요. 그럼 우리는 외적이 침입할 때 항복해야 되나요? 아니면 대항해야 되나요? 말해봐요. 물론 말 안 하겠지만 한번 속으로 양심껏 한번 생각을 해봐요. 우리는 외적이 침입할 때 대항을 해야 되나? 아니면 하나님의 섭리를 받아들여야 되나요?
그 봐요. 우리 기독교 역사가는 역사를 통해서 배울 게 없다 해요. <laughs> 알겠습니까? 왜? 역사는 그때그때 하나님 마음이니까. 역사가 진보한다고요? 계속 진보한다고? 아니, 다르잖아요. 전혀 다르지 않습니까? 히스기야에서 평가했던, 앗수르에 항복했던 그 마음은 잘못됐다 그러고, 예레미야 시대 때 바벨론에게 저항한 건 잘못됐다는 것이고, 그럼 저항을 해야 되나? 항복을 해야 되나? 여러분, 그래서요, 사실은 역사주의라고 하는 것이 대단히 위험합니다. 역사주의는 대단히 위험해요. 이렇게 해왔으니까 이렇게 해야 돼. 이건요, 상당한 폭력이에요. 우리는 이렇게 해왔으니까 이렇게 해야 돼. 이건 안 돼. 우리는 이런 식으로 해왔던 전통을 갖고 있으니까 이렇게 해야 돼. 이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을 지배하시는 분이 하나님이고 운영하시는 분이 하나님인데 그 하나님 마음을 우리가 어떻게 아냐 이 말이에요. 하나님께 지금 우리에게 요구하신 게 무엇인지 어떻게 하냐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사실은요, 역사를 통해 역사를 배운다는 개념보다는 뭐냐면 그때그때 하나님 앞에 죄 짓지 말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역사를 흘려가시는 분은 누구야? 하나님이시란 거예요. 근데 우리는 지나치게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그거 별로 많이 배울 재미는 있죠. 역사는 재미있고 때로는 우리에게 삶의 지혜를 주는 유익도 있어요. 그런데 역사주의라고 해요. 역사주의. 역사주의는 역사를 통해서 내가 미래를 예견한다. 이렇게 나가버리면 여러분 이건 자칫하다가 함정에 빠져버리고 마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이제 히스기야는 그렇게 완전히 자기 아버지의 길을 딱 따라갑니다. 아버지의 길을 딱 따라가 버려요. 그래서 이제 15절에 히스기야가 이에 여호와의 전과 왕궁 곳간에 있는 은을 다 주었고 또 그때 유다왕 히스기야가 여호와의 전 문에 금과 자기가 모든 기둥에 입힌 금을 벗겨 모두 앗수르 왕이 돼. 이 히스기야가 이제 안정을 찾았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아버지가 앗수르한테 전부 다 바쳤어요. 그러니까 성전에도 또 그 다음에 궁궐에도 금이 없어요. 금이. 근데 자기가 히스기야가 왕이라 가지고 몇 년 동안 안정을 찾으니까 또 성전에다가 자기가 금을 다 입혀놨어요. 금을 다 입혀놨습니다. 다 입혀놨는데 또 앗수르 쳐들어오니까 다시 긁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그 이스라엘의 성전과 이스라엘 남유다의 예루살렘 성전과 남유다의 궁궐은요, 금을 벗겼다 붙였다 벗겼다 붙였다 이 역사예요. 벗겼다 붙였다 벗겼다 붙였다. 언제가 붙인가요? 언제 금을 붙였나요? 이스라엘 성전에다가 금을 언제 붙였냐면요, 이스라엘이 태평할 때, 왜군들이 쳐들어오지 않을 때, 적들이 쳐들어올 때, 그때 태평하니까 금을 갖다가 예루살렘 성전에다가 붙여놓고, 언제가 벗겼나요? 적들이 쳐들어올 때 다 벗겼단 말이죠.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전은 금으로 휘황찬란할 때는 태평성대입니다.
근데 성전이 완전히 추추해지는 상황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그건 적군이 들어온 거예요. 들어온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언젠가는 말씀을 드렸지만요. 이 이스라엘과 남유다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느냐 복을 받지 않았느냐의 결정적인 바로미터가 뭐냐면요. 제사장과 레위지파 사람들이 풍족히 먹느냐가 달려있는 거예요. 제사장과 레위지파가 풍족히 먹고 있으면은 분명히 여기는 하나님의 복을 받고 있는 것이고, 제사장과 레위지파가 굶어가지고 막 돌아다니면 하나님 저주를 내는 시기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걸 근거로 몇 번 말씀드렸잖아요. 우리는 사역자한테 잘해줘야 돼요. 사역자가 어려운 게 덕목이다. 여러분 그러면 안 됩니다. 그러면 안 돼요. 사역자에게 너무 이상적인 잣대를 디밀지 마십시오. 사역자도 먹고 살아야 되고, 사역자도 자녀들 학원 보내야 되고요. 사역자도 집 같은 거 다 장만해야 돼요. 얼마 전에 제가 원당을 갔어요. 원당을 갔더니 원당이 다 촌스러운 동네잖아요. 허름한 집. 근데 거기에 약간 빨간색인데 아닌데 아주, 아주 예쁜 벽돌로 큰 건물이 하나 딱 있어요. 큰 건물이. 이 동네에 어울리지 않게. 제가 원당은 또 잘 알거든요. 왜 이게 생겼지? 없어서 생겼어요. 자세히 보니까 살레오 수녀 방이에요. 그러니까 그게 뭐냐 그러면요. 아주 노른자 땅에 엄청나게 예쁘게 기숙사처럼 만들었는데 은퇴한 신부들, 수녀들이 가가지고 사는 거라고요. 은퇴한 수녀들이. 그래서 은퇴한 신부가 가는 방도 있고 은퇴한 수녀가 가는 것도 있어요. 그런데 그 한 시내 복판에다가 딱 만들어 놓고 뭡니까? 병원도 가깝게 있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 신부들이나 수녀들은 어때요? 전부 다 병원 가게 되면 거의 공짜로 얘네들은 치유받거든요. 성모병원 같은 데 가면. 그렇잖아요. 아시겠죠? 그러면은 적금할 필요가 있나요? 없나요? 시작! 적금할 필요가 없죠. 적금할 필요가 없어요. 이 사람들은 마지막까지 다 보존이 돼요. 카톨릭 계열에서. 근데 목사는 어떤 자입니까? 은퇴하면은 사요나라예요. 그럼 목사님들은 거적대기 되고 살아야 되나요? 그렇기 때문에 목회자는 집을 장만해야 된다고요. 그래서 받아들이고 저금하는 돈이 수녀와 신부들과 목사들 금액 자체 단위가 달라요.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목회자는 이 사람은 탐욕스러다 그렇게 보면 안 돼요. 목회자들은 자기들이 살아가는 것을 준비하고 계획하고 은퇴 자금을 마련해야 되고, 신부나 수녀나 스님들은 은퇴 이후에 가는 방이 따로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신부나 수녀나 스님들이 살아가는 방식이 있으면은 결코 저금할 이유가 없어요. 저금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런데 목회자는 삶이 여러분과 똑같아요. 똑같으면 여러분 단위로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단위로 생각해 보세요. 자녀 있죠. 그들 학원 보내고 대학 보내야 되죠. 그 다음에 은퇴 후에 자기들의 생계가 있죠. 또 자녀들 시집장가 보내려면 그 밑천도 좀 마련해야 되죠. 똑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목회자가 돈을 많이 버는지 목회자가 탐욕스러우니 그것은요, 정직한 평가가 아니에요. 정직한 평가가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이런 고민을 우리 많은 사역자들에게 해방시키기 위해서는 항상 교회는 부목사님이든지 사역자든지 누구든지 간에 이들이 어렵지 않도록 상당히 돌봐줘야 된다. 이 돌봐줘야 되는 것이 바로 교회의 책무고, 그래서 이 사람들이, 그래서 목회자들이 받은 것을 뭐라고 하냐면요, 월급이라고 하지 않고 생활비라고 그래요. 생활비. 목회자들이 받은 그 생활비. 이거 뭐냐면 내가 너희들 생활에 대해서는 내가 좀 걱정을 덜어줄게. 그 대신 너희들은 열심히 교회를 위해 섬겨. 이 개념의 생활비라고 표현해요. 생활비라고. 예. 월급이라고 표현하거나 사례비라 표현하지 않고 생활비라고 전통적으로 표현된 이유는 뭐냐면 너희들이 생활에 대해서 고민하지 않도록 교회가 도와줄게. 그 대신 교회를 위해서 너희들이 헌신을 해. 이런 개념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교회들은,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모든 교회들은요, 사역자들에게 적당한 양의 사례비를 주면서, 생활비를 주면서 생계를 덜 걱정스럽게 해줘야 된다. 여러분 동의가 되시죠? 그렇게 하는 게 한국교회 미래를 위해서 한국교회가 투자하는 거예요. 너무 이상적으로 생각하죠. 목회자들은 돈과 집과 이런 거 모든 걸 초월해서 혼자 독야청정 살아. 그렇게 이상주의를 목회자한테 대지 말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진짜 좋은 애들이 목회를 못 들어와요. 진짜 좋은 애들이 목회에 들어와서 열심히 목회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아, 목사가 되면은 정말 찢어지게 가난하구나. 그것은 이야기가 안 돼야 되는데, 지금 한국 교회는 정말 목회자들 정말 찢어지게 가난한 사람 정말 많습니다. 정말 많아요. 제 친구들 목사님도 월 150 이하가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150 이하는 숨만 쉬면 나갈 돈이 150 아니에요. 여러분 한 통만 써도 50만 원이잖아요. 어떻게 생각합니까? 이런 사람들이 수두룩복적해요. 이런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이 수두룩복적해요. 내가 그들을 보면서요. 여러분 잘 기억하십시오. 교회는 차라리 돈 모아서 이 지역에 가난한 사람 도울 바에 가난한 목회자 돕는 게 하나님 뜻이에요. 하나님 뜻. 가난한 목회자는 무수하게 길거리에 널려 있는데 무슨 놈의 불신자 가난한 사람을 돕습니까? 일단 목사부터 돕고 일단 성도부터 돕고 교회 안에 가난한 권사들도 얼마나 많은데 이런 분들을 돕는 게 1순위지 어떻게 그 피 같은 헌금으로 불신자를 도울 수가 있습니까? 그렇잖아요. <sniffs> 기도하겠습니다.